일운원 채널 방문하시면 띠별 운세, 월간 운세 등 다양한 운세풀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명리학 시간입니다. 자, 오늘 명리학 시간 제목 2022년 12신살이에요. 11월 운세. 12신살 2022년 11월 운세 음력 10월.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지살이 들어서 이달에 좋습니다. 대길하고 대박운이다. 돼지띠만 조심하면 돼. 돼지띠. 돼지띠는 좋은 가운데 불길함이 있으니까 일희일비할 수 있는, 한 번은 기쁘나 한 번은 슬픈 일이 올 수 있어요. 돼지띠가 삼형살을 맞아서 그래요. 자, 우리가 그 지살운, 그 12살 중에서도 그 다 이제 다 나쁜 게 살이지만 다 나쁘진 않은 게, 그러니까 나쁜 가운데도 또 좋은 게 들고 그래서 이제 그게 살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살운에는 승진, 뭐 영전, 그 다음에 취업, 뭐 당선, 그리고 문서, 계약 이렇게 하면 좋고, 문서도 입수하고 계약을 하면 유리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동, 이사, 뭐 이런 거 다 좋다. 다 어디 뭐 내가 나가서 뭐 어디 출정해서 군인이 나가는 것도 그렇고, 매사 바깥에 해외로 출장 가는 것도 좋고, 여러 가지로 지사로는 12신살 중에 좋은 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12신살 운에 좋은 운에다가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서 해묘미가 목이야. 해묘미가. 해묘미는 목이야, 목. 목이 10월을 만나서 10월. 10월은 뭐냐면 10월은 해월이야. 해월이 수생목해서 해묘미를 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월권에서 나를 도와주고 있다. 해묘미를 월권에서 도와주고 있어. 그렇지만 돼지띠는 조금 조심해야 돼. 일희일비 할 수 있는 게 돼지띠야. 일희일비. 일희일비. 일, 희, 기쁠 자자. 일비, 슬플 비자.
한 번은 기쁘나 한 번은 슬프다 하는 게 일희일비. 일우일청, 이 말도 돼. 일우일청. 한 번은 비가 오고 한 번은 날이 개고. 일우일청이 돼지띠. 돼지띠는 그래서 요 돼지띠, 토끼띠, 양띠 중에 돼지띠는 그 중에서 길함이 덜하다. 다른 사람들은 토끼띠, 양띠는 아주 대길하고 좋지만 돼지띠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 12신살은 그냥 그 살로 보는 거예요. 살로. 자, 우리 살이 몇 개나 돼요? 살은 뭐, 얼마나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아니라 사람이 몸이 생겼으니까 살로 생겼다는 말이 있는데, 이 12신살은 그 살 중에 12개로만 딱 살을 이렇게 집약해 놓은 거예요. 12개로. 그래서 겁살, 재살, 천살, 지살, 반안살, 역막살, 육해살 해가지고 화개살까지 이렇게 12살로 해놨는데, 그 12살도 살 중에도 좋은 게 또 있고 또 나쁜 것이 있어요. 근데 이달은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지살운의 대길이고 대박운이 나온 것은 사실입니다. 아, 근데 이제 이 12신살은 띠로, 12띠로 보는 것이기 때문에 12명의 띠, 12띠밖에 없어요. 그러면 대한민국 인구가 6천만이면 12띠면 한 띠가 500만씩이야. 돼지띠 500만, 토끼띠 500만, 양띠 500만. 그러면 이게 띠가 돼지띠만큼 묘미 둘을 좋으면 토끼띠, 양띠 1000만 명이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12신살 이렇게 띠로, 12신살이든지 뭐든지 띠로 보는 것은 재미로 보셔야 돼. 우리나라 인구를 6천만으로 보면 띠 하나가 12, 우리 띠가 12띠밖에 없으니까 무조건 500만 명이라고 보면 돼. 근데 좋다 나쁘다는 대길 대박운은 50%, 60%가 좋게 나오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띠가, 토끼띠가 좋다 하면은 토끼띠가 300만이 좋게 나오면 좋게 나오는 거야. 200만 명이 안 좋아도. 그러면 난 토끼띠인데 왜 난 좋은데 나는 왜 안 좋아? 난 대박 나는데 대박이 아니고 내가 엄청나게 안 좋은 일만 있어요. 그거는 그 사람이 500만 중에도 안 좋은 200만에 들어가 있어서 그렇다고. 300만 좋은 데 들어가야지. 이 사주 명리라는 게 통계학이란 말이에요. 통계학이라는 것이 많은 쪽으로 가서 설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500만 토끼띠 중에서 토끼띠가 지금 이달 같으면 300만 명 이상이 좋게 나오니까는 대길 대박운이지, 이게 안 좋다고 하면 300만 명 이상이 나쁜 쪽으로 가면은 이게 이제 흉으로 나온다고. 그 300만 명 이상 나왔으니까 대길 대박운이지만 그 200만 명은 안 좋아. 안 좋을 수 있죠. 그래도 토끼 자체가 좋은 운에 들어가 있으니까 200만도 안 좋아도 아주 안 좋은 것이 아니라 조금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조금. 그리고 뭐 올해 나쁜 운, 원숭이띠, 쥐띠가 지금 나쁘잖아. 이달에 또 나쁜데 원숭이띠가 좀 더 나쁘잖아.
그러면 그 원숭이, 쥐띠, 용띠가 나쁜데 하면 다 나쁜 게 아니란 말이에요. 300만이 나쁜데 거의 200만은 그냥 좋은 가운데도 약간 뭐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띠로 이렇게 보는 것이 흑백처럼 뭐 정확하게 1 더하기 1은 2다. 뭐 2 곱하기 1은 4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 전체 흐름으로 가는 게, 그러니까 무리가 많이 져 있는 데가 힘이 있고 무리가 약한 데가 힘이 없고 이제 이런 식으로 보면 되는 겁니다. 그 이제 민주주의는 다수결 아니에요. 그래서 누가 더 표를 한 표라도 더 받느냐. 100명이 해갖고 51명이 지지하면 51명이 승리하는 거예요. 49명이 억울해도 할 수 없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민주주의고 그게 이제 술인데 이 명리학도 이 사주학도 통계로 나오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때가 다 좋게 나왔는데 왜 나 토끼띠 양띠 이렇게 좋은데 왜 아니냐고. 그거는 뭐냐면 300만 명의 좋은 사람 아니야 200만 명 그 안 좋은 쪽에 또 들어가 있어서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 12신살 보는 거 재미삼아로 띠로 보는 건 무조건 재미삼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우리 이게 토정비결이 있죠. 토정비결. 토정 이잠 선생님이 만든 토정비결이요. 이 토정비결이라는 이것도 114개 쾌예요. 114개. 그게 114개로 전 국민을 보는 거예요. 114개. 그게 얼마나 단순한 거예요. 그게 옛날에 그래도 그게 통계로 하는 거니까 좀 잘 맞았던 거지. 통계로. 그 통계라는 것은, 우리가 통계라는 것은 확률이 어디가 더 높냐, 확률이 더 없냐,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확률 게임에서는 통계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주역만 해도 384쾌란 말이에요. 예? 야, 이제 64쾌 384효동. 아니, 나도 말을. 64쾌밖에 없어요, 쾌가. 그래서 이제 효동이 동요가 붙는 게 6개 붙여서 684쾌. 64쾌에서 384쾌. 그렇게 나오죠. 384. 그게 이제 효동이라고 하는 게. 그래서 그 주역으로 풀어봐도 그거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이제 이 육효라는 건 날짜, 월건을 붙이다 보니까 수십만 개가 나오는 거예요. 날짜, 월건을 붙이면 똑같은 쾌는 그거지만 거기다가 일진이 오늘 뭐 무슨 일진이냐, 월건이 뭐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쾌가 수십만 쾌가 이제 나오는 겁니다. 자, 어쨌든 오늘 어떻게 이게 좀 잘들 이해되셨나요? 오늘 12신살 돼지띠예요. 근데 이 돼지띠 조심은 왜 돼지띠 조심이라고 요거 한마디 더 하면, 돼지띠가 해인데 지금 해월이잖아. 해에 삼형살이 붙어서 그래.
삼형살. 삼형살이 붙으니까 돼지띠는 좋은 가운데 조심해서 일희일비하라 이런 얘기예요. 잘 이해되셨습니까? 오늘 명리학 12신살 2022년 11월 음력 10월 운세입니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 대길하고 대박운이다. 하지만 돼지띠는 조심해라. 일희일비 할 수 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